오늘도 하영이랑 키 크는 운동해요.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 삼, 이, 일, 시작.
자, 오늘도 하영이와 함께하는 키 크는 시간, 어린이 키즈 타바타 시간입니다. 자, 이 동작은 옆으로 약간 사이드 런지 하듯이 구부렸다 팔을 쭉 뻗으면서 가슴 어깨를 늘려주세요. 하영아, 시원해?
네.
<laughs>
삼, 이, 일, 휴식.
오케이.
삼, 이, 일, 시작.
자, 이번엔 반대쪽 사이드로 런지로 구부린 다음에 팔을 쭉 올려서 사이드로 가슴과 어깨를 쭉 시원하게 늘려주세요. 반대쪽 손은 이렇게 허벅지에 이렇게 고정을 해야 흔들리지 않을 수 있어요.
삼, 이, 일, 휴식.
오케이.
삼, 이, 일, 시작.
자, 이번엔 두 손을 모아서 교차로 사이드 런지식으로 구부렸다가 옆으로. 자, 몸이 오른쪽 왼쪽 약간 비율 맞추면서 해주세요. 상체는 약간 고정한 느낌에서 다리 모양 따라 오른쪽 갔다 왼쪽 갔다 해주시면 되세요.
삼, 이, 일, 휴식.
오케이.
삼, 이, 일, 시작.
자, 이번에는 자, 뒤꿈치 들리죠? 옆으로 사이드로 비틀면서 팔은 어깨 라인선까지 올리고 허벅지 하이파이브해서 때리면서 올려주세요. 잘못하면 이거 하영아 허벅지 아플 수 있다.
네.
<laughs> 쭉, 예, 옆모습 보이게끔 시원하게 골반이랑 같이 비틀면서. 너무 빨라. 천천히.
삼, 이, 일, 휴식.
오케이.
삼, 이, 일, 시작.
쭉. 자, 이번엔 팔을 쭉 만세하듯이 올려서, 아까 우리는 어깨까지 했죠? 이번에는 쭉 올리면서 이번엔 알파벳 큰 U를 그리듯이 쭉 시원하게 골반 뒤꿈치 같이 들면서 스트레칭 해주세요.
삼, 이, 일, 휴식.
오케이.
시작.
자, 두 번째 세트. 무릎을 사이드 런지로 쭉 밀었다가 팔로 시원하게 다리 쪽으로 향했다가 사이드로 쭉 어깨 가슴 펼쳐주세요. 아이들 키 성장을 위해서 만든 동작이기 때문에 진짜 오늘 운동하고 애들 자면 키가 쑥 클걸요?
삼, 이, 일, 휴식.
오케이.
삼, 이, 일, 시작.
자, 구부렸다 옆으로 팔 쭉 늘려주세요. 자, 엉덩이 약간 뒤로 빼듯이 해주셔야 좀 더 좋아요. 팔 한 번에 단칼에 딱 베듯이 쫙! 그렇지. 쭉. 하영이가 너무 잘하니까 자, 시원하게 한 번에 쭉 펼쳤다가 후! 쭉 늘려주세요.
삼, 이, 일, 휴식.
오케이.
삼, 이, 일, 시작.
자, 오른쪽 갔다 왼쪽 갔다 무릎 옆 사이드로 구부리면서 쭉 밀듯이 상체도 약간 같이 따라가 주세요. 허벅지 안쪽 단련에 진짜 좋거든요. 그래서 밸런스도 같이 맞출 수 있어서 되게 좋아요. 아이들 성장판 자극이 정말 되기 때문에. 아유, 잘하네.
삼, 이, 일, 휴식.
오케이.
삼, 이, 일, 시작.
자, 이번엔 어깨까지 발 뒤꿈치 들면서 골반이랑 같이 허벅지를 딱 때려주세요. 때리고 올리고 때리고 올리고. 그렇죠. 쭉 늘리듯이.
하영아 너무 가벼운 친구라 속도가 빨라져요. 천천히, 천천히.
삼, 이, 일. 휴식.
오케이.
삼, 이, 일. 시작.
자, 두 번째 세트 마지막 동작은 쭉 크게 만세. 쭉 알파벳 큰 U를 그리면서 시원하게. 그쵸? 뒤꿈치가 팔 올릴 때 비뚤어지면서 골반이랑 옆측 라인이 보이는 거예요. 하영, 이 동작은 어때?
너무 시원해.
진짜 시원해요. 여러분들 같이 한번 아이랑 부모님이랑 해줘 보세요. 진짜 시원하거든요.
삼, 이, 일. 휴식.
오케이.
시작.
자, 마지막 세트 첫 번째 동작은 아시죠? 옆으로 쭉 사이드 런지에서 팔을 오른쪽으로 쭉 휙! 약간 뭐라 그러죠? 사선으로 쫙 날려주세요. 우리 숨어있는 성장판을 다 자극시킬 수 있게 시원하게 늘려주세요. 하영이 지쳤네? <laughs> 아니지?
삼, 이, 일. 휴식.
오케이.
시작.
자, 반대쪽 동작. 이쪽도 시원하게 한 번에 쫙 사선으로 쭉 약간 확 뭘 베듯이. 자, 자, 닫혀있는 성장판 우리 열어볼게요.
삼, 이, 일. 휴식.
오케이.
시작.
자, 이번엔 무릎을 오른쪽 왼쪽으로 사이드로 이렇게 구부리면서 들어가 주세요. 천천히 하셔도 돼요. 엉덩이를 뒤로 빼면서 하셔야 무릎으로 하중이 안 가서 안전하게 아이들 키 성장에만 도움되게 받을 수 있습니다.
삼, 이, 일. 휴식.
오케이.
삼, 이, 일. 시작.
자, 이번엔 허벅지 하이파이브 하면서 어깨까지 손 올리기. 뒤꿈치가 들려서 골반이랑 같이 옆모습 보이기. 후, 비틀면서. 그렇죠. 후, 우리 하영이가 신명나서 좀 빨라지는 구간이에요, 이게. <laughs> 천천히 꿍. 그렇지, 꿍.
삼, 이, 일. 휴식.
오케이.
삼, 이, 일. 시작.
자, 마지막 세트, 마지막 동작이에요. 자, 자, 신나서 우리 만세하듯이 <laughs> 끝났다. 자, 오늘의 키성장 운동 마지막 동작 시원하게 등과 가슴, 앞구리, 옆구리 다 팔꿈치 다 늘려주는 동작. 시원하게. 자, 시원하게 여러분들 같이 해주세요.
삼, 이, 일. 운동 끝!
<laughs> 완전! 완전 수고하셨습니다. 우리 하영이랑 같이 지금 이 키 크는 타바타 우리 세 세트 같이 연결해 보았는데요. 어땠어, 하영아?
시원하고 키가 클 것 같았어요.
자, 오늘도 하영이와 함께 해주시면 자고 일어나면 이 운동하고 나면 키가 쑥쑥 클 거예요. 그리고 키를 떠나서 아이들 이 라인 성장 고다져야 되거든요. 근육 라인이든 뼈 라인이든. 그래서 그런 라인에 다 맞춰서 저희가 기획하고 있으니까 오늘도 하영이와 함께 즐겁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하영, 다음 시간에도 우리 즐거운 운동으로 함께 만나자.
네.
안녕!